천구백구십삼 년 대전 엑스포가 있었던 해입니다. 도와주고 해결해주는 우아하고 아름다운 여성이라는 뜻을 가진 도우미, 제가 도우미 출신입니다. 구십삼 개국에서 참가해서 구십삼 일간 행사를 진행했고요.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대한 행사로 특히 우리 대전 시민들은 꼽을 텐데요. 그때 제 나이 스물한 살, 사범대학 과학교육학과 사 학년 때입니다. 이때 이 거대한 이벤트를 만나면서 제가 허파에 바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범대학 선생님 안 하고 구십육 년도에 모닝기획이라는 이벤트 회사를 설립하게 됐습니다. 패션쇼 정말 참 많이도 했습니다. 일 년에 한 백 번쯤, 네, 십여 년 했으니까 한 천 번쯤 패션쇼를 연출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남의 행사만 연출하는 것이 싫어서 어, World Exciting Fashion Fair 이런 행사를 직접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 네. 우리 박범계 의원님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 네, 십 년도 훨씬 지난 사진입니다. 이가희 박사님 오셨나요? 네, 아름다운 이가 박사님 함께 커플로 하셨고요. 네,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김동수 사장님 어디 계신가요? 네, 이정근 팀장님도 아마 기억하실 거고요. 네, 박성효 시장님, 심지어는 이장우 시장님까지 함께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는데요. 저는 이 행사 만들고 한 오천만 원쯤 까먹었습니다. 이벤트. 지금 저때 우리 이상민 의원님 서 계십니다. 네, 예, 보이시나요? 네, 잘생긴 모습으로 벌써 십오 년 전 얘기입니다. 티씨씨 개관식에 이 행사는 경찰력 삼백 명을 동원해서 중앙로를 때려맞고 우리 충남도청이 내포신도시로 이사가면서 대전 시민과의 석별의 밤을 했던 행사입니다. 요리경연대회, 그리고 전국 농촌 지도자대회, 소상공인 대회, 이렇게 어려운 사이버 공격 방어대회, 이런 첨단 기술 행사도 하고요. 벤처천억 기념식, 정부의 많은 행사들, 법정 기념일, 지난주에 법무부에서 하는 세계인의 날, 여기 한동훈 어디 계시는데 <laughs> 또 하고 왔습니다. 축제도 했습니다. 지금은 없어진 남문광장에서의 축제, 중국인 유학생 페스티벌, 그리고 딱 십 년 전이죠. 구삼 대전 엑스포 이십 주년 기념회 사이언스 페스티벌, 네, 대전 효문화 뿌리축제.
그리고 지상군 페스티벌, 계룡 군문화축제, 네, 충남 도민체육대회까지 정말 소문난 축제에 먹을 게 없다고 힘들었지만 네, 화려한 행사들도 했습니다. 전시박람회. 아까 패션쇼처럼 이렇게 남의 행사만 대신할 수는 없어 라고 생각하고 또 행사를 만들었습니다. 세계 관광음식 브랜드 박람회 델리 투어쇼. 정말 수천 명의 외국인이 참가를 했고 수만 명이 왔다 가셨습니다. 수백 부스를 팔았는데 이것도 한 삼억쯤 까먹었습니다. 네. 대한민국 <laughs> 화폐박람회. 요즘은 K푸드라고 인기였는데요. 네, 왁스 세계 조리사 대회를 하면서 한식 세계화 홍보관, 그리고 대전 첨단 영상산업전, 수많은 일자리 박람회, 소부장에 대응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방위산업 부품 장비대전, 이런 많은 전시에 증강현실, 에이알, 브이알, 메타버스 첨단 기술도 적용하고요. 베트남, 그리고 중국, 태국, 모스크바, 미국, 인도, 파나마까지 전 세계를 누볐습니다. 국제회의. 이게 사진을 정리하다 보니까 아이에이이에이에프씨 이공일공이더라고요. 십오 년 전 사진인데도 꽤 쓸만했죠. 네, 여기 남문광장인데요. 아이비에스 개원기념 국제 심포지엄, 그리고 코로나 아니 세월호 사태 때문에 못할 뻔했던 행사, 이천십사 년도에 구십 개국에서 참가했던 세계 수소대회, 아이엠오 해사포럼과 국정원의 메리디안 컨퍼런스, 그리고 한아세안 교통협력 포럼, 메디컬 코리아, 국제수소포럼, 더블유엠씨 컨벤션, 고위급 회의에 캠프 지씨씨디 세미나, 이내비게이션 On the Way 컨퍼런스, 히라 심포지엄, 우주군 사령관이 오시더라고요. 한 팔십 명 이상의 사성급 장성들이 함께 하셨던 항공우주 심포지엄, 디파 포럼, 그리고 바이오 미래 포럼, 국제 미래 모빌리티 엑스포, 워터서울 국제 컨퍼런스, 세계 국제안전도시 연차대회, 에이아이 월드의 경찰청에서 제일 큰 국제회의라고 하는 사이버 범죄 대응 심포지엄까지 우리는 잘 치러냈습니다. 대전에서 마이스를 한다니까 비웃었습니다. 마이스 기획사가 살아남을 수 있어? 그래서 그걸 딛고 일어나니 대한민국의 마이스 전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맥앤입으로 다시 태어나 내일을 위한 궁리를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위대한 과학자를 모십니다. K-팝, K-드라마, K-무비, K-과학자. 어, 대전에 아직도 첨단 과학기술 도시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우리 대전에 가장 많은 분야의 과학자들이 계시고 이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해외에는 한 시간 강의하시면서 이억, 삼억, 수억 원 하는 연자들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엔 아직도 일억 원이 넘는 연자가 한 분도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과학계 비티에스를 만들어 볼 수 있을까? 과학자 전문 Speakers Bureau, 그리고 어린이들에게 재미있는 과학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는 컨텐츠를 제작하는 지사이언티스트. 물리, 화학, 지구과학, 자연과학에서 공학, 인문, 사회과학까지 과학자들을 모아 이들을 비티에스로 키우는 지사이언티스트 플랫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드디어 지식재산을 만났습니다. 우리 이 건물 이름을 굉장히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웹스퀘어 아닙니다. 윕스퀘어입니다. WIP, World Intellectual Property. 네, 지식재산. 도대체 김수 네가 왜 지식재산을 하는데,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윕뉴스 대표를 맡아주실 박동일 선배님께서 어느 날 행사장에서 저를 보시고는 야 이년아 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끌려간 곳이 카이스트 지식재산 최고위 과정, 네, 육 개월 과정인데요. 이화선 작가의 캘리그라피 작품 앞에서 제가 저 작은 주먹을 쥐고 멋모르고 화이팅을 외칠 때까지만 해도 제가 이런 자리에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을 줄 몰랐습니다. 지식재산 굉장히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에이아이피 과정을 하면서 지식재산이 조금 만만해졌고 그래서 행사부터 도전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허정보 박람회 파트넥스, 그리고 특허법원 컨퍼런스, 공유저작물 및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컨퍼런스, 대전 국제 아이피 컨퍼런스, 지식재산과 메타버스 국제포럼, 국제저작권 기술 컨퍼런스까지 멋지게 치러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윕뉴스를 만듭니다. 도대체 왜? 라고 질문을 하셔서 이렇게 오늘 답합니다. 이미 중국은 지식재산 강국입니다. 세계 일 위, 십 년이 넘도록 지식재산 창출 세계 일 위. 오늘 아침 뉴스를 보니까 네이버 차단하셨더라고요.
네. 의료, 바이오, 로봇, 통신 장비, 항공우주, 반도체 할 것 없이 Made in China 이천이십오를 선포하면서 세계 지식재산 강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미중 분쟁은 무역 분쟁이 아니라 지식재산 전쟁입니다. 강대국의 지식재산 싸움, 우리를 마치 가마우지 취급하는 일본. 우리는 백 년 전 땅바닥을 빼앗겨서 식민지가 되었듯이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으면 다시 식민지가 될 수 있습니다. 무형재산의 시대. 지금 우리는 일본의 예견대로 가마우지가 될 것인지, 식민지가 될 것인지, 지식재산 강국으로 갈 것인지 갈림길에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판 독립신문, 저는 우리 윕뉴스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서재필 박사께서 전국 인민을 위하여 무슨 일이든지 대변자가 되고 정부가 하는 일을 백성에게 전하고 백성의 정세를 정부에 알릴 것이며 부정부패 탐관오리 등을 고발하기 위해 만든 독립신문. 전 국민에게 지식재산의 중요성을 전하고 전 세계 대한민국 지식재산의 우수성을 알릴 것이며 우리나라의 세계 지식재산 허브 국가 실현을 위해 만들어진 윕뉴스, 여러분과 함께 키워가고 싶습니다. 세계 지식재산 광장 윕스퀘어. 우리는 오늘 여기서 또 하나의 작은 불씨를 켜려고 합니다. 이 사진은 유럽이 세계 이 차 대전을 끝나고 폐허가 된 모습입니다. 가장 전쟁이 많았던 대륙이 유럽인데요. 세계 이 차 대전을 끝내고 유럽에서는 천구백오십이 년 그 당시에 경제의 기반이었던 유럽 석탄철강 공동체가 만들어집니다. 경제의 기반인 석탄 철강을 통일하는 작업을 하면서 유럽의 경제 공동체로 발전했고 지금은 유럽연합 이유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장모네의 마음으로 오늘 윕스퀘어에서 아시아 지식재산 공동체의 작은 불씨를 일으켜 보려고 합니다. 하나, 둘, 열 개, 백 개. 우리가 뜻을 모아 강물처럼 일어난다면 남한을 넘어 남북통일도 지식재산으로 가능하지 않을까? 아시아의 평화도 세계 지식재산 강국의 꿈도 실현할 수 있을 거라 기대합니다. 유럽연합의 아버지 장모네의 마음으로 전쟁을 상상할 수 없는 평화로운 나라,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줄 당당한 나라, 여러분과 함께 만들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김수 대표님 놀랐습니다. 아, 저는 아마 이십 년 후에는 지식재산 쪽에 새로운 이런 모습으로 아, 변신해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선도 국가를 추진해 나갈 수 있는 아주 뛰어난 세계 초일류의 인력이 필요할 것이고, 두 번째는 이 인력이 만든 결국은 지식재산인 겁니다. 근데 이것은 그냥 우리가 예를 들면 기초연구나 원천기술 연구에 연구비를 투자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고, 이렇게 우리 김수 대표님 같이 어떤 그것이 만들어질 수 있는 플랫폼을 설계하지 않으면 불가능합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우리 김수 대표님은 그런 거대한 꿈을 갖고 그런 이 모든 행위자들이 모일 수 있는 플랫폼을 구상하는 것 같아서 참 대단하다.
만드시는 그런 웅대한 비전도 말씀하셨는데 저도 하여튼 적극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이 좋은 건물을 만들고 이 건물에서 제가 아는 좋은 대전의 선각자들이.
오늘 이 자리 아, 윕스퀘어, 윕스퀘어가 우리 과학기술인들의 좋은 소통의 장이 되고.
그래서 앞으로 이 웹스퀘어가 이제 모든 걸 갖춰놨으니까 대한민국이 아이피가 정말 돈이 되는 아이피가 되는 그런 좀 업그레이드하는.
안녕하세요. 동별고 이용근 사장입니다. 사람이 우리나라는 또 대단한
정말 한 단 말씀을 드립니다.